오늘도 에이피티가 여러분의 안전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저수조 추락사고 방지 안전수칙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안전장비 착용입니다. 안전모와 안전화, 안전벨트, 특히 안전벨트는 제대로 착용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점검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작업 전에 환경 점검을 철저히 점검합니다. 사전에 추락 위험 요소들을 점검하고 미리 조치를 취하는 것이 사고를 줄이는 첫걸음입니다. 주변 환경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세 번째는 작업 통로와 발판의 안전을 확보하는 겁니다. 저수조나 그 주변에는 높거나 불안정한 발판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추락 위험이 있는 저수조 개구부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여 추락을 방지해야 합니다. 상부 난간대는 구십 센티미터 이상 지점에 설치하고 지름 이 점 칠 센티미터 이상의 금속재 또는 동등 이상의 강도를 가진 재료로 해야 합니다. 작업 발판 및 통로의 끝, 개구부 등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 안전난간을 설치해야 합니다. 안전난간의 이상 유무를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전난간 부착이 곤란한 경우 추락 방호망 또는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해야 합니다. 작업 발판은 평탄하고 견고한 바닥에 설치하고 지주부재 하단에 미끄럼 방지 장치를 설치해야 합니다. 작업 발판 폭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혼자 작업하지 않는 겁니다. 항상 이 인 일 조로 움직이세요. 혼자 작업하다가 사고가 나면 즉각적인 대처가 어렵기 때문에 동료와 함께 작업하면 서로 상황을 체크하고 필요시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비상대처법을 사전에 숙지하는 겁니다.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사고는 예기치 못하게 발생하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고 발생 시 대처 방법, 응급조치를 사전에 익혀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끼임 방지. 회전부 덮개 등 끼임 위험이 있는 부분에 대해 끼임 방지 조치를 해야 합니다. 저수조 작업은 추락사고의 위험이 항상 존재합니다. 안전수칙을 잘 지켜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